자, 이번에는 결과 plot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모터 토크를 확인했던 plot이 닫혀 있죠? 그래서 닫혀 있는 plot을 다시 표시를 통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sult라는 곳에 들어가셔서 오른 클릭하시고 표시 또는 숨기기 하시면 뭐 나타났다가 숨겨놨다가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새로운 plot을 추가를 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쪽에는 plot 기능을 통해서 plot을 추가를 해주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에너지 소비량을 어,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멘텀 파워, 에너지 파워, 그 다음에 어, 파워 소비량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모터의 파워 소비량을 적용을 할, 확인할 거니까 어, 모터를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게 되면 plot 하나가 새로 추가가 되는 건데요. 만약에 모터 토크와 함께 같이 보고 싶은 경우는 이렇게 기존 plot에 추가라는 항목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첫 번째 모터 토크가 plot 일 번이거든요. 자, 그래서 plot 일 번 선택하고 확인하게 되면 기존 plot에 이렇게 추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 소비량도 이 가-, 어, 모터 토크와 비슷하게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형 변위 plot도 한번 뽑아 보도록 할게요. 자, 변위 선택을, 어, plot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어, 선형 변위를 확인할 거니까 변위 속도, 가속도라는 카테고리 안에, 어, 선형 변위라는 항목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어, 이번엔 Y값 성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Y 성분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 위쪽에는 서포트가 얼마만큼 상승을 했는지를 확인할 거니까 서포트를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서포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 서포트가 어, 얼마만큼 상승을 했는지 확인을 그래프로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해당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영에서 팔 초 동안 원래 백육십일이라는 값에서 이백십이까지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이 백육십일이 어디에서 나타난 건지 확인을 하고 싶겠죠? 예. 어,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백육십일이라는 값은 어셈블리 원, 원점에서부터, 그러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 어셈블리의 오리진, 여기 어셈블리 원점에서부터 지금 제가 선택한 파트, 서포트 파트의 원점의 거리예요. 원점까지의 거리입니다. 한번 직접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측정 선택해서, 어, 서포트의 원점으로부터 그 다음에 어셈블리의 원점까지 거리를 찍게 되면 지금 팔 초 상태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 이백십일, 그러니까 백십이에 가까운 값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어, 제가 영 초로 타임라인을 돌려놓고 다시 찍어 보시게 되면 백육십일에 가까운 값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셈블리 원점에서부터 선택한 파트의 원점까지의 거리를 선형 변위로 표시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선형 변위와 함께 모터 토크, 아, 모터, 모터의 회전 각도에 따라서 선형 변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 그래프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아예 편집 기능을 통해서 아까 선형 변위를 뽑았던 아래쪽 항목에 어, 새로운 plot을 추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 plot을 어, 선택을 해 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 하단에 새 결과라는 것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아예 결과를 여기에 새롭게 위창이랑 똑같죠? 새롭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 유형의 변위 속도, 가속도, 그 다음에 어, 이게 회전하는 거니까 각 변위, 그 다음에 크기, 그 다음에 모터가 회전하는 거니까 모터를 선택을 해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모터로 돌아가서 모터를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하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한 창의 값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아까랑 다른 것은 아까는 X축의 변위, 자, 같이 비교해 볼까요? 플롯 표시를 통해서 비교해 보면 아까는 X축이 시간에 따라서 모터 토크와 파워 소비량이 표시가 됐다면 어, 지금은 아래쪽이 각변위, 그 다음 위쪽이 어, Y축이 어, 선형 변위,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모터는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 백팔십 도에서 어, 플러스 백팔십 도까지 값이 표시가 돼야 되는 걸 볼 수가, 어, 표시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보시게 되면 백육십팔 도에서 마이너스 백육십팔 도에서 플러스 백육십팔 도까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어떤 문제 때문에 나타나는 거냐면 저희가, 어, 시간을 쪼개서 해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프레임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모터의 속성에 들어가 보면 초당 프레임, 초당 몇 번 계산을 할 거냐라는 것을 적용을 해줄 수가 있는데 초당 스물네 번, 다섯 번 정도 계산을 하다 보니까, 어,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백팔십 도 만나는 구간을 그냥 지나쳐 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프레임을 좀 증가시키게 되면 좀 더 정확하게 계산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초당 이십오 프레임에서 백 프레임으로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초당 백 번 계산을 하겠다라는 거죠. 어, 당연히 초당 백 번이니까 계산하는 데는 시간은 조금 더 소요가 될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보다는 계산하는데 조금 더 시간은 걸리죠?
자, 하지만 좀 더 정확한 계산 값을 뽑아낼 수가 있고요. 어, 아까 선형 변위 뽑았던 값을 다시 보시게 되면 예, 마이너스 백팔십에서 플러스 백팔십 도까지 이렇게 변위가 발생을 한 것을 정확하게 계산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